선교 비전 헌금 작정 안내. 올해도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이 되면 교회마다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선교헌금과 비전헌금, 구제, 장학, 통일을 작정하는 것은 우리 교회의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선교와 비전 사역은 교회의 존재 목적에 따른 우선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많은 성도들의 분에 넘치는 헌신으로 선교와 비전 사역을 변함없이 잘 감당하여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곳이 선교사 마흔일곱 가정, 스물아홉 교회, 스무 기관으로 총 아흔여섯 곳으로서 우리 교회의 규모에 비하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고신대학원이나 고신대학교, 그리고 다문화 사회연구소, 총회교육원, 중국인 유학생, 선교사, 개척교회나 기관 등 기회가 될 때마다 특별 후원을 통해서 섬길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이고 감사의 제목입니다. 내년에도 쉽지 않겠지만 계속해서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선교와 비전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때로 이렇게 후원하면 우리 교회의 재정 상황이 힘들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모습을 보면 신기할 정도로 부족함이 없이 풍성하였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를 염두에 두시고 선교와 비전 헌금을 작정함에 있어서 역량대로 직분대로 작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선교와 비전 헌금을 작정하는 것은 믿음을 요하는 일입니다. 그러기에 지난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앞으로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작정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상 지난날을 돌아보면 어렵지 않은 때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매년 소망으로 새해를 시작하지만 연말이 되면 다사다난하였다는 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들은 에벤에셀의 하나님, 이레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지금까지 은혜로 살아왔으며 앞으로도 더 큰 은혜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 분명하기에 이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작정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덧붙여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선교와 비전 헌금을 작정함에 있어서 가능한 한 선교헌금과 비전헌금을 동등하게 하여 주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비록 선교와 비전이라는 용어상의 차이는 있어도 교회의 본질적인 사역을 위한 중요성은 동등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선교와 비전 헌금을 작정하였으면 이를 토대로 교회가 일 년의 계획을 세웠기에 선교와 비전 사역에 차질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코로나 정국이 계속되기에 삶의 형편이 쉽지 않고 내일에 대한 불확실함도 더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작정하는 일에 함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모두의 쓸 것을 넉넉하게 채워주시고 성도들의 삶과 형편을 늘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이 되기를 빌며 주 안에서 샬롬을 전합니다.